Chair 테이블 배낭.
그레고리를 비롯한 세계 최정상급 브랜드 배낭의 생산을 담당하고 있는 동인기연이 만든 인수스 배낭은 품질의 우수성이 입증된 배낭입니다. 헨리 35 배낭은 top lid 방식의 헤드가 있는 top lid 방식의 중단거리 산행 배낭입니다. 동급 대비해서 넉넉한 수납 공간, 보통 35리터 배낭이 안에 D-pack이 small 사이즈가 들어가는데 헨리 35는 medium, medium long과 short 사이즈가 빡빡하지만 들어갑니다. Medium 사이즈 D-pack을 넣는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면서도 외부에 물병을 편안하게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벨크로 부착 방식으로다가 torso를 small, medium, large 사이즈까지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경량의 steel 프레임은 배낭에 좀 다소 무거운 짐이 수납을 하더라도 배낭의 뒤틀림을 예방을 해줍니다. 자, 이 공중 부양형이라고 그러죠. Floating mesh 패널은 등판에 땀이 차는 거, 통풍 기능을 등판에 땀이 차는 걸 예방을 해주고 통풍 기능을 극대화시켜 줌과 동시에 짐이 등 쪽을 압박하는 걸 좀 예방을 해줍니다. 쿠션 기능이 있기 때문이죠. Mesh 패널이 hip 벨트 부분까지 두툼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통기성을 더욱 높여줬습니다. 또한 이 신축성 있는 이 mesh가 배낭이 등에 착 감기는 밀착되는 느낌을 제공을 해줍니다. 어깨 벨트 역시 통기성이 뛰어난 소재로 되어 있고 쿠션 기능 또한 우수해 갖고 오래 배낭을 지더라도 어깨 부분에 무리를 덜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헤드 부분 이 방수 지퍼를 선택을 해 갖고 안에 수납된 용품들을 안전하게 보관을 해줍니다. 가슴 벨트 하나, 둘, 셋, 넷, 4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어느 곳에서나 원하는 위치에 끼워서 잡아당겨 주시기만 하면 위치를 변경시킬 수가 있습니다. 위에 D형 고리 되어 있고요. 벨트 포켓 우측 부분은 배낭의 본래 원단이죠. 강력한 내구성과 인장 강도, 인열 강도를 자랑을 하는 강력한 로빅 원단 사용을 해서 위에 방수 지퍼도 채택이 되어 있고요. 왼쪽 벨트 포켓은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통기성 필요로 하는 용품들을 담으실 수가 있습니다. 측면 지퍼를 통해서 안에 배낭의 내용물을 꺼내실 수도 있도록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 스트레치 포켓에 젖은 옷이나 자주 사용하시는 우비 등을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스틱을 고정시킬 수 있는 스틱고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동봉되어 있는 추가 스트링을 통해서 스트링을 연결을 시켜주면 배낭 안에 넣기 부담스러운 젖은 옷가지 등을 추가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우천시에 대비한 레인 커버, 배낭 커버는 아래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이제 인수스 헨리 35와 함께 산으로 자연으로 떠나보시죠. 아차! 유튜브 쇼핑 네이버 G캠프와 함께 하시면 추가 할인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